이번 시간에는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yx가 이렇게 있어요. 뭐 지금처럼 무리함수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면 역함수는 이렇게 그려지겠지. 그러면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 존재한다면 이 교점은 반드시 y는 x에 있고요. 그리고 이 무리함수 같은 경우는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이 증가함수인 경우는 때려 죽여도 맥시멈 두 개라고. 두 개 이상은 나올 수가 없단 얘기야. 그러니까 애들이 당황한다고. 교점이 세 개래. 동공지진이지, 그치? 그지? 자, 쌤이 얘기하신 건 뭐냐면은 fx가 감소함수일 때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에 대한 얘기야. 자, 그러면 이렇게 yx가 있어. 잘 들어봐. 그리고 지금처럼 감소하는 그래프 하나 그려볼게. 요게 fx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이 fx의 그래프를 y는 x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가 바로 역함수잖아. 그치? 그럼 얘가 요걸 대칭 이동하면 요렇게 그려질 거고, 요걸 대칭 이동하면 요렇게 그려지겠지. 이게 바로 f inverse x가 되겠지. 여기까지 따라오시죠? 그러면 쌤이 이 교점을 알파 콤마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f 알파도 베타가 되고 f inverse 알파도 베타가 되겠지? 그러면 역함수 성질을 이용해서 f inverse 베타는 뭐가 되겠어? 알파가 되고 f 베타는 뭐가 되겠어? 알파가 되겠지. 고로 원래 함수랑 역함수는 베타 콤마 알파를 둘 다 동시에 지난단 말이야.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질문 한번 할게. 그러면 이 교점은 몇 콤마 몇일까? 뭘 몇 콤마 몇이야? fx랑 f inverse x가 둘 다 베타 콤마 알파를 지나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베타 콤마 알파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즉 fx가 감소하는 경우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은 반드시 y는 x에서 한 개가 존재하지. 즉 첫 번째, y는 x에서 반드시 몇 개가 존재해? 한 개의 교점이 존재한다고. 맞아 안 맞아? 자, 두 번째를 강조하고 싶은데, 두 번째는 만약에 y는 x가 아닌 곳에서 교점이 존재한다면, 즉 y는 x가 아닌 곳에서 교점이 존재한다면, 지금처럼 알파 콤마 베타라는 교점이 존재한다면 반드시 베타 콤마 알파라는 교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. 즉 얘가 쌍으로 존재한다고. 뭐 2개, 4개, 6개 이런 식으로. 맞아, 안 맞아? 여기서는 한 개고 여기서는 짝수이기 때문에 합치면 몇 개야? 홀수개야, 홀수개. 그거 이해되지? 근데 쌤이 시험 문제 나오는 걸 보면 여기가 두 개밖에 안 돼. 네 개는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래서 한 개, 두 개에서 교점이 세 개 나오는 경우, 이때를 쌤이 제일 많이 본 것 같아. 세 개. 세 개, 세 개. 그래서 이 무리함수인 경우 교점이 세 개인 거는 감소함수일 때가 자명합니다. 그러면 쌤이 요 교점을 감마 콤마 감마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대소관계를 보면 베타 감마 알파죠? 베타 감마 알파지. 자, 교점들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. 얘가 베타 콤마 알파, 그 다음에 감마 콤마 감마, 알파 콤마 베타가 되는 건데, 이 가운데 있는 요점은 반드시 어디 있어? Y는 X에 있고요. 나머지 요점은 어떻게? 쌍으로 된다고. 쌍! 이 둘의 관계는 뭐야? Y는 X의 대칭이라고. 얘가 베타 콤마 알파면 얘가 알파 콤마 베타야. 알겠지? 자, 그러면 본론으로 가서 이 문제 눈으로 한번 풀어봐봐. 눈으로 한번 풀어봐봐. 일단 대소관계 보면요. 0, 그 다음에 마일 플러스 루트 5, 그 다음에 2가 되겠지. 즉 가운데 있는 이 점은 반드시 어디 있어? Y는 X에 있지. 자, 그러면 Q값 불러. 뭐야? 빨리 불러! 마일 플러스 루트 5지. 왜? X좌표랑 Y좌표랑 똑같은 거니까. 그 다음에 0, P가 P, 0으로 바뀐 거 아니야. 0, P가 P, 0. 그럼 P값 불러 얼마야? 2가 되겠지? R값 불러 얼마야? 0이 되겠지? 자, PQR이 눈에 보여? 그럼 됐어.